나름 핀란드에 새벽 배송이 생겼다는 거죠. 여기 이렇게 아침 재료가 왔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시키면 오늘 아침 여섯 시에서 여덟 시가 제일 빠른 배송. 는 아침 먹을 빵, 고 들어갈, 어, 파프리카, 샌드위치에 들어갈 햄, 깨르마 유스도 해가지고 크림 치즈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고 먹겠습니다. 짜란. 자르자. 오, 이런 거 들어있을 거라고 예상도 안 했는데. 허허. 다시 들어가. 이렇게 잘라놔야지 얼릴 때 꺼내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파프리카를 잘라놓습니다. 저는 이제 유일하게 들어가는 야채가 이제 파프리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대략 일주일 동안 먹을 양이 됩니다. 이렇게 닫고 습기 제거를 위해서 뭐 키친타올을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냉장고에 슝. 스텝 원, 빵을, 빵을 요 와플기에다가 토스트를 한다. 스텝 투, 냉장고에 있는 이 샌드위치 관련 재료들을 몽땅 꺼내서 테이블에 갖다 둔다. 으아, 어, 너무 많아. 요즘 이 블루베리 주스에 빠져서 또 샀어요. 그래서 주스를 따르고 피를 그냥 사놓은 거를 마시기도 하고요. 블루베리 주스. 그 핀란드 조식 뷔페 가면 다 똑같아요. 요렇게 샌드위치 재료들이 있고 오트밀이 있어요. 그리고 삶은 계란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버터. 버터를 먼저 탕빵에 샥 이렇게 녹아. 빵이, 빵이 따뜻하기 때문에 요렇게 대충 잘라가지고 얹어놓으면은 어느 순간 녹아 있습니다. 아, 이번에 산 빵 마음에 들어. 해바라기씨랑 건포도가 콕콕 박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치즈를 넣습니다. 치즈. 그 핀란드 마트에 가잖아요. 그럼 치즈랑 이 햄들 종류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막 쫙 다 섹션인데 처음엔 대체 왜 이렇게 많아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걸 맨날 맨날 아침으로 먹는다고 생각해보니까 하, 이거를 바꿔서 먹고 싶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왜 많은지 이제 이해가 돼. 저도 이제 엄청 다양, 원래 되게 다양한 치즈랑 저런 햄을 도전하게 됐어요. 까가가 이렇게 치즈 이불을 덮어줘. 제가 맨 처음에 핀란드 왔을 때는 아침에 진짜 한식처럼 막 반찬 꺼내고 국 꺼내고 그렇게 먹었는데 그렇게 다 꺼내고 치우고 먹고 치우고 하려면은 아침에 일 시작하기가 너무 바빠져요. 그래서 이제 나도 되게 간편하게 핀란드 스타일로 살게 된 것 같아요. 이거는 포크로 다 부서졌어. 이렇게 한 장.
얍. 그리고 이게 약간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다시 붙을 수 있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그냥 그대로 꺼내고 뚜껑 닫고 냉장고에 그대로 보관해요. 그리고 대망의 야채류, 조금 전에 자른 파프리카를 올려볼게요. 따란. 심플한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음. 음. 핀란드 모닝 정식 끝! 맛있는 식사하세요. 안녕. 핀란드 모닝 정식 에그 샌드위치. 에그 샌드위치는 이름이 에그지만 요 감자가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감자 샐러드를 그냥 핀란드 일반 마트에서 삽니다. 할인해서요. 스텝 투. 계란 한 개를 삶는다. 계란 삶는 걸 기다리면서 빵을 데워볼게요. 지금도 딱 두 조각만 꺼내보겠어. 아이쿠. 짜잔. 좀 작죠? 좀 작네? 예, 요 놈이 이제 요물이거든요. 요 놈에다가 두 짝을 넣고 닫으면 찌글찌글 잘 구워진다는 거. 쉴 틈이 없어요. 커피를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은 새로운 커피를 뜯을 거예요. 따라 따라. 되게 조금 들었네, 이거는. 공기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이렇게 커피 우유로. 응? 거품이 하나도 안 났네. 거품이 거품이 이거밖에 안 났어. 너 브이로그 찍는데 왜 말을 안 들어, 이놈아. 과연 초코 향이 날 것인가? 얘를 여기다가 투하. 후추, 후추. 계란 투하. 부셔! 아, 약간 반숙 이러면 안 되는데. 대실패. 괜찮아. 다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아. 마지막 뽀대를 위해 파실리.
끝! 모닝 정식 완료. 준비 끝.
Everything around me looks a little gray.
초코 향기가 나. 초코 향기가.
Ever since you found out, worry about my brain. I just need a time out, probably just a sprain. It's okay, babe, baby, it's okay. Got a lot of words you don't know how to say.
음, 진짜 쉽고 맛있어요.
Pull out all your big ones, tryna fit my face.
저 감자 샐러드는 한 삼 유로 정도 하고 한 십 인분은 만들 수 있어요.
I give you a big hug, say I'm feeling great.
오늘의 모닝 정식 끝!
It's okay, babe, baby, it's okay.
핀란드 주말 버전 모닝 정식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말에는 시간이 좀 여유로운 편이므로 뭔가 special한 거를 만들어요. 그것은 바로 오믈렛. 오믈렛. 오믈렛은 약간 냉파하기 좋아서 그냥 냉장고에 있는 냉, 어, 것들로 털어가지고 쓴답니다. 약간 고기류, 양파 넣고 치즈. 속재료를 먼저 볶으시는 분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덜 익으면 덜 익은 그 식감이 좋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바로 계란이랑 섞습니다. 친가? 계란 투하. 슈슈. 쓱까 쓱까. 후추 후추. 마늘가루, 마늘가루. 저는 오믈렛은 올리브유만 맛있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이거는 싼 건데 좋은 올리브유가 있으면은 좋은 올리브유를. 음. 느낌이 조금 익고 있다 할 때는 마지막 식, 치즈 투하합니다. 저의 마지막 치즈 한 점을 투하. 치즈를 많이 넣으면은 소금 간을 많이 하면 짜요. 제가 요즘 베트남 커피에 엄청 빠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베트남 커피를 만들 거예요. 베트남 친구가 베트남 가서 이 하이랜드 커피를 사왔는데 이거 마시고 핀란드 커피 마시려니까 향기가 이게 너무 좋아서 못 바꾸겠어요. 그래서 베트남 커피를 요 티스푼으로 이렇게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넣은 다음에 여기에 살살 잘 펴줄게요. 처음에는 되게 조금만 살짝 넣어요. 거의 이 정도만 넣고 이렇게 그 베트남 친구를 보니까 얘를 이렇게 잘 피더라고요. 일단은 아, 이런 이 정도 아니었는데 커피를 너무 많이 넣었네. 욕심 과유불급. 따단. 그리고 뚜껑을 닫고 이제 본격적으로 커피를 오, 천천히 천천히 하고 뚜껑을 칵 이렇게 덮어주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드립이 똑똑똑똑. 이렇게 치즈도 잘 익고 있으니까 반으로 통 접겠습니다. 아, 세 개, 계란 세 개가 많구나. 반으로 통 접어서 마저 이렇게. 와, 왜 이래 왜 이래 막 치즈 삐져나와. 핀란드 모닝 정식 완성. 여러분들 주말이 진짜 좋지 않습니까?
Everything around me looks a little gray.
여유롭고 이렇게 아침 만드는데 시간을 많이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Ever since you found out, worry about my brain. I just need a time out, probably just a sprain.
이렇게 하면은 사용하기가 쉽죠.
That's okay, babe, baby, it's okay. Got a lot of words you don't know how to say. Pull out all your big ones, tryna flip my face. I give you a big hug, say I'm feeling great.
음. 이거 제가 마트에서 고수 사고 자르고 다시 물 뿌리니까 쭉쭉 자라고 있어요.
That's okay, babe, baby, it's okay. I don't wanna see you worry, but if you come on too early, yeah. If you make my toes too curly, yeah.
어, 뜨거워.
And if you really, really have me, uh, baby girl, hold up, oh, how you get it so wrong?
음! 음! 모닝 정식 끝!
Get it sometimes you cold on a big problem though, yeah, yeah. Cause to me.